안녕하세요. 보로롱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에폭시 수지가 어떻게 나누어지는지 또 어떤 용도로 사용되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대표적인 비스페놀 A 수지는 범용적인 에폭시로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주로 일반 전기전자용, 접착, 토목 건축용, 도료 및 중방식 재료 등에 활용됩니다. 또한 비스페놀 A 수지는 경화제 및 변성제의 종류에 따라 다양한 물성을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강인성, 내약품성, 내수성, 고온 특성이 우수하며 다른 열 경화성 수지에 비해 경화 수축이 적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또한 비스페놀 A 수지는 점도, 순도, 염소 함량에 따라 액상, 고상, 반응 희석, 용제 희석에서도 쓰입니다. 액상은 주로 토목 건축이나 도료, 접착제, 바닥재, 전착 도료에 사용되어지고, 고상은 방식 도료나 분체 도료에, 그리고 반응 희석은 접착제, 바닥재, 주베이 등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비스페놀 F 수지의 경우는 비스페놀 A에 비해 점도가 낮습니다. 즉, 점도를 좀 떨어뜨렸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저점도 또는 함침성을 필요한 곳에 많이 사용되며 외기 온도가 낮을 경우 결정성을 나타냅니다. 점도가 낮기 때문에 작업성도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경화물성, 결정성, 상용성, 경화속도, 열 안정성 등은 비스페놀 A 수지와 비슷하지만 조금 다르면 저점도, 고반응성, 가소성 및 타 수지와 상용성이 우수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는 난연성 에폭시입니다. 말 그대로 난연성 에폭시라는 건 불이 잘 안 붙는 에폭시를 말을 하는 거죠. 그리고 PCB 기판 및 컴퓨터 PC 케이스인 ABS 난연화 제조에 가장 널리 사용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산업 및 공공시설, 선박의 화재 및 방제 효과를 위해 개발되었고, 기존의 일반 에폭시에 바닥재와 달리 난연성을 부여하여 화재 시 자기 소화성의 불꽃 번짐이 없습니다. 또한 난연성의 에폭시는 내수성, 내염수성, 내마모성, 내역성이 우수하고 난연성이 요구되는 시설에도 많이 쓰입니다. 일반적으로 단독으로 쓰이지는 않으며 비스페놀 A형이나 다른 수지와 혼합하여 기계적 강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노보락형 수지입니다. 전기전자 분야, 특히 PCB, IC 및 반도체 봉제용 수지로 다관능성입니다. 특징으로는 반응 길이가 3개 이상의 다관능형 반응성이 풍부하고 특히 기계적 강도가 뛰어나며 주 용도는 복합재료 PCB 등에 사용됩니다. 높은 내열성과 내약품성을 가지는 고기능성 수지입니다. 일반 에폭시에 비해 내열성도 좋고 저장 탱크의 내부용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내열성, 내약품성 및 접착력도 우수하지만 점도가 상당히 높아 취급에 어려운 점이 단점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상온에서는 반고형이나 고형으로 존재하며 필러나 섬유의 바인더, 내열성이 요구되는 자동차 및 절연체로 쓰이며 주택용 단열재, 접착제 및 도료의 주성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에폭시의 대표적인 종류와 그리고 특징, 그리고 사용 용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비스페놀 A 수지, 비스페놀 F 수지, 난연성 수지, 노보락 수지를 제외한 그 밖의 기타 에폭시 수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저에게 연락을 하고 싶거나 제안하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